KBS 진주 정보 주는 라디오에서는 매일 다양한 정보를 생방송으로 전해드립니다. 카카오톡에서 정보 주는 라디오를 검색하시면 방송에 대한 의견을 직접 보내실 수 있고요. 팟빵 웹사이트와 모바일 앱에서 다시 듣기도 가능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1시 5분 KBS 진주에서 보내드리는 정보 주는 라디오 정주라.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요즘 전 세계 댄서들이 한자리에 모여 실력을 겨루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참가자들이 눈부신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자연스레 거리에서 춤추는 댄서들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진주에서도 스트릿 댄스를 선보이는 실력파 비보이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오늘의 주인공은요, 20대지만 무려 17년의 경력을 지니고 있고요. 지난해 열린 비보이 대회 서울 해방촌 세션의 Best Killing Cypher 우승자이기도 하고요. 2024 룻다운 Top Rock and Footwork Side Winner에 이름을 올린 스트릿 댄서이기도 합니다. 오늘 정주라 인터뷰에서는요, 경남 스트릿 댄스 협회 심장박동의 비보이 유완수 씨를 통해서 스트릿 댄스의 진수 알아보고요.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지켜온 자부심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먼저 우리 청취자분들과 보라로 함께 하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직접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스트릿 댄스 협회 심장박동 소속의 유완수라고 합니다. 네, 댄서 활동명으로는 비보이 유원으로 활동 중입니다.
네. 비보이 유원이라고요.
네네. 네.
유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제 제가 좀 저만의 춤을 좀 추고 싶어서 좀 제 성의 유를 따고 원이 이제 1이니까 유일하게 좀 추고 싶다라는 의미를 좀 가지고 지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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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대한민국 최고의 유일한 비보이 유완수 씨.
<laughs> 네.
네, 이렇게 소개를 해야겠네요. 현재 경남 스트릿 댄스 협회 심장박동에 소속이 돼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이곳은 어떤 단체입니까?
아, 네. 경남 스트릿 댄스 협회 심장박동은 이제 비보이, 팝핑, 힙합, 왁킹 등 이제 다양한 스트릿 댄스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단체입니다. 경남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지만 전국 각지에서 초청을 진행하고 또 여러 대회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이제 매년 다양한 전국 규모의 스트릿 댄스 대회도 직접 주최하고 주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경남을 대표하는 스트릿 댄스 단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진주에서 열리는 행사 곳곳에서 심장박동의 무대에 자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유완수 씨는 현재 20대지만 17년의 경력을 자랑하고 있어요. 언제 어떤 계기로 해서 춤에 빠지게 되셨습니까?
네.
일단 초등학교 3, 4학년 무렵 이제 학교에서 비보잉을 접할 기회가 있었고 또 사촌형을 통해서 이제 popping이라는 장르도 조금씩 알게 되었어요. 네, 춤이라는 게 이제 너무 재미있었고 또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때 이제 사촌형의 소개로 이제 심장박동을 처음 알게 되었고 이제 직접 찾아가게 됐었습니다.
그래요. 네.
사실 처음에는 이제 popping에 좀 더 관심이 있어서 이제 popping을 배우고 싶었는데 이제 그 당시 심장박동은 이제 비보이 팀의 색이 좀 더 강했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비보이를 먼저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사촌형도 춤을 잘 추시나 봐요.
그 당시 제 눈에는 엄청나게 잘 쳐 보였어요.
네. 아, 그때 당신 그랬고 지금은 아니다. 뭐 이런.
예, 아무래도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그럼 같이 활동을 하고 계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사촌형하고도? 아, 그건 아니시고.
사촌 형은 네, 네, 그냥
우리 유완수 씨를 입문하게 하시고 빠지셨네요, 뒤로.
아, 네네네.
<laughs> 그렇군요.
맞습니다. <laughs>
그런데 일반적으로 스트리트 댄스는 그 거리에서 추는 춤이라는 뜻을 넘어서 다양한 춤들을 통칭하는 그런 말이잖아요.
네네. 네네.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습니까?
일단 스트릿 댄스는 이제 1970년대 이제 미국 도시 문화 속에서 이제 클럽이나 거리 그리고 파티 같은 공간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생겨난 춤인데요. 이제 뭐 top rock, footwork, 뭐 테크닉, power move 이런 다이나믹하게 추는 이제 비보이, 그리고 이제 근육 수축 이완을 통해서 이제 팝이라는 테크닉을 통해서 추는 이제 popping, 그리고 이제 몸을 잠그는 이제 락이라는 요소를 사용해서 추는 locking, 그리고 waack, 그리고 팔을 돌리는 twirl, posing 등을 이제 이용해서 추는 이제 waacking처럼 이제 여러 장르들이 이 스트릿 댄스 안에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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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사실 스트리트 댄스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특히 이 waacking, 너무 좋더라고요.
아, waacking, 네.
<laughs> 저도 한번 돌려보고 싶은데 팔이 빠질 것 같아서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 몸을 튕기는 popping, 또 갑자기 멈추는 듯한 동작이 특징인 락킹까지 다 멋지지만 유독 이 비보잉에 끌렸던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아, 아, 네. 아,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처음에 비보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이제 크지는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시작 후 한 3년까지는 이제 단순 이제 재미와 흥미 위주로 이제 춤을 추고 있었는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처음으로 이제 배틀 대회에 나가게 되면서 이제 그때 느꼈던 감정들이 이제 저에게 큰 울림을 줬어가지고 이제 그 계기를 통해서 스트릿 댄스에 좀 더 깊이 빠져들고 그때부터는 더 딥하게 이제 춤을 공부하고 진지하게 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배틀 대회를 계기로 해서 비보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비보잉 할 때 즐겨하는 동작들 몇 가지만 알려주시죠.
네. 아, 아, 네.
네.
제가 비보이라는 춤 안에 이제 풋워크라는 카테고리를 좋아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발을 이제 빠르게 교차하는 CCS 이제 Crazy Commandos라는 동작을 되게 좋아해요.
네. 아, 여러분 보라 함께 하시면 동영상으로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아, 이곳 무대가 더 넓었다면 <laughs> 이 비보잉하는 모습 너무 보고 싶은데, 네, 아쉽지만 여러분 보라로 함께 하시면 동영상이 쭉 나가고 있죠.
<laughs> 네. 아,
춤추는 모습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 이 비보이 공연을 보면은 공중에서 회전을 하기도 하고 몸을 또 이렇게 지탱하는 고난도 동작 많이 선보이잖아요.
네.
볼 때마다 감탄을 하게 되거든요. 처음 도전했을 때 두렵기도 하고 나 다치면 어떡하지 뭐 이런 <laughs> 생각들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이제 사실 저는 원래 이제 계획적이지도 못하고 멘탈도 이제 강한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시작부터 지금까지 이제 저희 팀이죠. 이제 문용석 대표님과 이제 팀 동료분들이 이제 여러 면에서 항상 옆에서 이제 큰 도움을 많이 주셔서 이제 그런 힘든 순간이나 어려운 순간들을 이제 잘 넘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옆에서 너는 할 수 있다 힘을 불어넣어 주셨군요.
아, 네네네. 우리는 할 수 있다. 이런 느낌.
<laughs> 이 강도 높은 동작들이 또 많은 만큼 부상의 위험도 많이 있습니다.
네.
평소에 몸 관리는 어떻게 하는 편이신가요?
네. 또 제가 다른 비보이들에 비해서는 또 위험한 동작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네네.
아, 그래요?
항상 이제 본 연습 들어가기 전 30분 스트레칭, 또 15분 워밍업, 그리고 15분 정도 간단한 맨몸 운동은 꼭 하고 이제 본 연습을 시작하고 있어요.
아, 연습할 때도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을 푸는 시간들이 꽤 되네요.
네. 네네네, 맞아요.
네. 충분히 몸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요즘 그 댄서들의 경연 프로그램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스트릿 댄스에 대한 인식도 크게 바뀌었는데 직접 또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변화를 체감하세요?
아, 네. 진짜 요즘 많이 느끼고 있는데, 네, 예전에는 이제 대회장에 가면 댄서들만 모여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일반 관객분들도 이제 많이 찾아와 주시는 편이고, 또 저희 댄서들끼리만 알던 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네. <gasps> 네.
또 일반인 분들의 춤에 대한 이제 관심과 견해가 많이 달라진 걸 요즘 좀 실감하고 있습니다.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아, 저는 인기가 많은 편은 아니지. <laughs> 인기,
<laughs> 인기도 체감을 하실 것 같은데 겸손하기까지 하십니다.
아유, 전혀.
실력도 있으시고. 네. 이 프로그램의 그 어떤 형식처럼 비보잉은 특히 그 배틀 경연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실제 대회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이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음. 네, 배틀 종류가 다양하지만 이제 보통은 예선전을 거쳐서 이제 본선부터는 이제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또 DJ가 무작위로 이제 틀어주는 음악에 맞춰서 이제 서로 배틀을 펼치고 이제 심사위원들이 이제 거수로 네, 승패를 결정해서 우승자를 가리는 방식이 좀 일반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렇군요. 제가 앞서 뭐 처음에 소개를 했지만 우승도 하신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아, 네.
네, 정말 대단한 <laughs> 실력파를 저희가 모셨는데 이 배틀 현장이라는 게 정말 그 팽팽한 긴장감 그리고 강렬한 에너지가 맞부딪히는 게 바로 배틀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완수 씨가 참가한 대회 중에서 기억에 남는 대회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아무래도 제가 중학생 때 이제 2012년에 이제 부산에서 열린 이제 부산 시티키즈 배틀 이제 킹 오브 사이퍼라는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한 기억이 좀 오래 남아 있는데, 네, 이 대회는 좀 일반적인 배틀이랑 다르게 이제 세네 시간 동안 이제 세 개의 서클 안에서 이제 댄서들이 쉬지 않고 이제 춤을 추면서 심사위원분들에게 이제 포인트를 이제 받아서 우승자를 가리는 방식이었어요.
네. 와, 중학생 때요? 네. 아, 어. 네.
이제 정말 한순간도 쉬지 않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제 춤을 췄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너무 열심히 춰서 나중에는 이제 좀 제지를 또 받기도 했었어요.
음. 네. 아.
너무 많이 나간다고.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 처음으로 타지에서 우승했던 대회라서 더 특별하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아니 사실 30분 동안 쇼라고 해도 힘들 것 같은데 서너 시간 동안 춤을 출 수 있다는 게 또 놀랍네요.
<laughs> 네, 그때는 가능했죠.
네. 아, 지금은 불가능합니까?
<laughs> 지금 조금 힘들지도.
<laughs> 20 대인데 아직 열정이 넘쳐야 될 네, 그런 나이죠.
네, 아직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춤은 감정을 전하는 몸의 언어라고 하죠. 춤을 통해서 표현하고 싶은 나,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좀 어려운데 이제 저는 춤을 출 때 이제 좀 더 이제 솔직해지고 싶은 음악에 좀 더 솔직해지고 싶은 것 같아요.
네. 음.
댄서에게 음악은 정말 이제 생명과도 같은데, 네, 아직 제가 동경하는 그런 댄서들처럼 음악에 완전히 솔직하지는 못한 것 같아서 아직은 더 노력을 해서 이제 음악에 100% 이제 몰입해서 이제 춤을 추고 싶습니다.
그쵸. 음. 음. 오늘 또 심장박동 멤버들을 대표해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 그런 만큼 뭐 음악에 푹 빠져들어서 잘 추시지 않을까. 또 영상 보니까 대단합니다. 네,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데 현재 그 비보이로 무대에도 서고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저희 팀에서 이제 항상 강조를 하는 건데, 이제 저희 심장박동 이제 문용석 대표님께서 이제 제가 처음 춤을 췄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좋은 사람이 좋은 춤을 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그 슬로건이 춤을 추기 전에 인간이 되라라는 슬로건이 있는데, 네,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이제 그 말씀의 중요성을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이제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좋은 춤이 나온다라는 말씀.
네네.
아, 너무나 멋진 말입니다. 네. 그리고 유완수 씨가 우리 지역 진주에서 변함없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17년의 세월이 흘렀는데요. 지역의 댄서로서 살아온 시간들 어떤 의미로 남아있어요?
네. 많은 제 주변도 그렇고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더 제대로 춤을 추려면 이제 서울로 가야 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네. 음. 음.
네, 저는 이제 진주 그리고 심장박동이라는 곳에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춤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이 진짜 제 자부심인데 이제 앞으로도 이 심장박동과 함께 이제 계속 춤을 추며 이제 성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역시 든든합니다. 앞으로도 진주에서 멋지게 활동을 해주시고요. 현재 유튜브 실시간 채팅창에 또 많은 분들 응원의 글 보내주셨는데 몇 개만 보면 고물상 철학자 미스터 박님께서 비보이도 잘 어울리지만 너무 잘생겨서 아이돌 해도 되겠어요. 그러게요. 저도 눈을 뗄 수 없는 저 미모, <laughs> 미모라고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잘생겨서 아이돌 해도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하모핑수 달핑님께서 진주 실력파 비보이 보러 심장박동 무대 구경 가야겠어요 하시면서 글 남겨주셨고, 또 많은 분들이 힘내시라고 열심히 응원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유완수 씨 앞으로 목표라든지 활동 계획도 궁금해요.
아, 네. 네, 일단 계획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 내년에 제가 30살이 되는데 이제 그 전까지 남은 시간 동안 좀 실력 향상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해서 네, 내년에는 이제 더 많은 활동을 하면서 이제 발전해 나갈 계획이고요.
네. 네.
또 제 꿈은 심장박동 팀과 함께 이제 오랫동안 계속 같이 춤을 추면서 스트릿 댄스 하면은 이제 진주가 떠오를 수 있게 만드는 게 이제 저의 꿈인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다면 저희 단체가 올해로 이제 13년째 이제 매년 주최 주관하고 있는 진주 스트릿 댄스 페스티벌도 이제 열릴 예정인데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또 이 행사는 대한민국을 이제 세계에 많이 알린 유명한 댄서들과 이제 미국, 일본, 프랑스, 중국 등 이제 여러 나라에서 이제 내노라 하는 유명한 댄서들이 모인 아주 큰 규모의 댄스 행사이기 때문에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가기 아쉬운데 팝핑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팝핑 이렇게.
팝핑, 더 좀 과격하게 네, 오셨으니까 저라도 좀 보게.
<laughs>
<laughs>
제가 팝핑을 하진 않아서. 네.
그렇군요.
예.
네. 아, 네. 팝핑 튕기는 거 잘 봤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의 활동도 응원을 하겠고요. 다치지 마시고 지금처럼 멋지게 활동해 주시길 응원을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경남 스트릿 댄스 협회 심장박동의 비보이 유완수 씨와 함께했습니다.